마스크 없는 가을을 맞아 학교에서도 수학여행이나 소풍을 많이 떠나는데요. 청주의 한 고등학교에서는 국토순례체험을 진행해 두 발로 우리 땅을 누비며 역사와 문화를 배우고 학급 친구들과의 우정도 다지고 있습니다. 화제현장 이곳에서 취재했습니다.
해마다 이맘때면 목청껏 구호를 외치며 국토를 두 발로 누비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4박 5일간의 험난한 여정 속에서도 걸음을 멈추지 않는 청원고등학교 학생들입니다.
힘들죠? 안 힘들면 거짓말인데 이 친구들이랑 같이 걸으면서 노래도 부르고 구호도 외치니까 좀 더 훨씬 낫고 걷는 게 오히려 재밌기도 합니다.
나무에서 나오는 피톤치드 <laughs> 이런 걸 느끼면서 걷는다는 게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제 정신력을 체험할 수 있었고요. 제 인내심을 이렇게 체험하면서 학교 가서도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코로나19 여파에 중단된 국토순례는 지난 10월 17일 출정식을 시작으로 3년 만에 다시 시작됐습니다. 학생들은 여주 강천섬, 강릉 해파랑길, 죽령 옛길 등 50km 이상을 함께 걸으며 힘든 순간을 이겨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막 무서웠지만 다 같이 가니까 만약에 혼자 했으면 못했을 거를 다 같이 한다고 생각해가지고 별로 두렵지 않았습니다.
애들이 노래도 부르면서 가고 구호도 외치면서 가니까 소리는 크게 내서 분명 에너지는 많이 쓰는데도 오히려 에너지가 충전되는 기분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김치.
4박 5일의 여정은 학생들의 시선으로 카메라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친구들이랑 추억 남기면은 나중에 볼 때 아, 저렇게 힘들었었지. 근데 그것도 추억이구나 싶을 것 같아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날아가 버릴 수 있는 추억들이나 기억들을 영상으로 이렇게 기록을 하니까 언제고 다시 돌려보면서 그때 생각을 떠올릴 수 있으니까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이 평소에 무심히 보아넘기는 우리 조국의 땅 한 걸음 한 걸음 밟으면서 나라 사랑의 정신도 되새기고 또 국토 순례를 하는 과정에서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데 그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하는가가 또 하나의 중요한 교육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적막한 교실에서 벗어나 계절의 향기가 깃든 자연을 만나고 친구들 곁으로 다가서는 소중한 시간.
무슨 그림에 나올 것 같이 이렇게 울렁울렁 하면서 되게 예뻤어요.
오르막길이 많아서 굉장히 힘들긴 했는데요. 그래도 친구들과 함께 구호를 외치고 함께 오르다 보니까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코스.
자, 얘들아, 한 코스 남았어요. 힘을 내요, 화이팅!
서로를 배려하고 함께하는 그런 협동심을 많이 길렀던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힘들 때 조금 더 나보다 조금 더 힘든 학생들을 배려해주고 인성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성장했구나 이런 것들을 느꼈습니다.
수학여행과 소풍 등을 대신해 매년 이어지는 청원고등학교의 국토순례체험. 올해는 340여 명의 1, 2학년 학생들이 무사히 일정을 마치고 학교로 돌아왔습니다.
일단 저희는 못했는데 이렇게 <laughs> 해낸 게 되게 대단하고 부럽기도 한 것 같아요.
함께한 길이었기에 더욱 의미 있고 값진 순간. 서로를 다독이며 한층 더 성장한 모습을 응원합니다.
이번에 청원고등학교에서 국토순례를 통해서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아서 뿌듯하고 저의 한계를 이겨낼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힘든 것도 다 헤쳐나갈 수 있을 거란 그런 믿음이 생겨요.
온몸으로 부대끼며 얻은 소중한 경험의 순간입니다.